회사 차리자.
회사 그까이 거 그냥 차릴까? 아이씨. 야, 희! 너 내 회사 들어올 거지?
네.
가, 당장 사표 써. 내 오늘 써, 오늘.
말을 못하냐.
끊어.
야, 장 실장. 아, 이제부터 장이사. 내가 월급 200% 올려주고요. 어?
올려주고요. 야, 경! 너 내 오른팔이잖아. 너 나한테 오기로 약속했다.
예.
오른팔.
예,
아,
뭐지?
희, 너도 혹시 어젯밤에 마탱이한테 전화 왔었어?
어. 너도 전화 왔었구나?
오, 완전 마탱이가 가가지고 무슨 다른 회사를 차린다고 나보고 여기 관두고 나오래.
나한테도. 그래서 너 갈 거야?
아, 미쳤니? 그나마 이 회사 탄탄한 거 보고 다니지. 야, 마탱이 하나만 있었으면 애진작에 관뒀어.
내 말이. 아유, 지가 나오라고 하면 우리가 네 하고 따라 나갈 줄 알았나 보지? 아이고, 꿈도 야무지다 마탱이.
근데 막 아프다고 회사 며칠 안 나오더니 딴 회사 차리려고 그런 거였나?
아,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고. 어? 대표님 좋아서 죽겠다 난리 났다 막 이러더니 어? 어떻게 차이사랑 둘이서 그렇고 그럴 수가 있냐? 아우.
혹시 둘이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어머머머, 그렇지. 형하고 안 되니까 동생하고. 어머, 이게 무슨 막장 드라마네, 막장 드라마.
좋은 아침.
네.
네.
마이사가 없다면 그 자리는 바로 나, 장희빈의 차지지. 이참에 확실히 자리를 잡아야겠어.
차이사가 없다면 이 자리가 누구 거겠어? 바로 이 몸이지.
아무도 모르는 것 같은데.
나오셨습니까, 대표님?
안 왔네? 어?
장 실장.
예.
연습생들 프로필 정리한 거 완성됐나?
예, 그거 곧 돼갑니다.
아직도 곧이야? 곧이라는 거는 시간 간격을 거의 두지 않고 바로 된다는 뜻이겠지. 그렇다면 내가 사무실에 들어가서 저 의자에 엉덩이를 걸치는 순간에 바로 서류를 볼 수 있다는 얘기야?
아, 그게 아직 정리가 안 돼가지고.
정리가 안 된 게 아니라 일에 태도가 안 된 거겠지. 윗사람들이 없으면은 더 정신 똑바로 차려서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디서 요령을 피워? 한 시간 안에 정리해서 가지고 와.
제가 뭐 좀 도와드릴까요?
선녀 씨.
예! 조금만 기다려.
야, 내가 장 실장한테만 지금 특별히 얘기하는 거야? 아, 아니지. 장 이사지, 장 이사. 응? 그래. <laughs> 야, 그 맨날 장 이사 트집만 잡는 악덕업자 밑에 뭐하러 있냐? 응? 나와, 나와. 응? 내 장 실장 능력 있잖아. 그 재능 내가 산다.
아, 그만둬?
속쓰려. 아, 저 웬수로 그렇게 먹은 거야 어제. 참, 마탱이라. 아이고 참.
내가 있는 인맥 없는 인맥 소백산맥 태백산맥 지도 다 끌어온다 내가.
그렇다면 나는 자금줄, 정신줄, 뭐 소신줄, 빨래줄, 줄이란 줄은 내가 다 끌어온다, 다 그냥.
<laughs> 오빠, 우리 좀 맞는다?
어우, 마탱이 이거 진짜 회사 차릴 기세인데? 어떡하지? 그냥 어제 술 먹고 한 말이니까 없었던 일로 하자 그래야 되겠다. <clears throat> 어제는 내가 좀 취해서. 아니지. 내가 먼저 그만두자 그러면 안 되지. 이 마탱이 입에서 그만두잔 말이 나와야 되는데. 회사 이름은 정했냐? 나는 지금 내 집은 정리 중. <laughs> 뭐, 요 정도면 지가 뭐 알아서 겁먹고 나가 떨어지겠지. <laughs> 아니야, 이거 좀 불안한데? 내가 직접 들어가서 확실히 떨궈내야 되겠다.
어? 아, 어떡해. 아니, 술김에 호기 부린 거 아니었어? 아니 회사 차리는 게 무슨 장난이야. 지랑 나랑 어떻게 회사를 차리라는 거야. 그냥 없었던 일로 하자고 해? 가만있어 봐. 어제는 내가 기분도 안 좋고 취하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니다. 왜 내가 먼저 이걸 그만둔다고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차세동 입에서 이건 아니다 이 소리를 만더게 나오게 만들어야지 내가. 가만있어 봐. 생각해둔 건 있어. 같이 결정해. 자금될 투자자들은 만나봤어? 선배 말고 너만 보고도 투자한대? 치, 지가 돈을 어디서 구하겠어. 바로 기법하고 못한다고 그냥 손 들겠지. 어?
설득해야지. 넌 거래처랑 관계자들 연락은 했냐? 거의 다 형 보고 일하는 사람들일 텐데 일단 회사 이름도 정해야 되니까 니네 집으로 간다.
아, 어떡해. 아, 얘 진짜 하려고 그러나 보네.
마이사 지금 내.
대표님, 45에서 49의 시트콤 대본입니다. 신 작가님께서 주인공 딸 첫사랑 역할로 혹시 점 찍어둔 사람 있는지 여쭤보시던데요.
내가 마이사하고 아니, 내가 신작가하고 직접 통화할게.
아, 이건 제 생각인데요. 혹시 카키가 어떨까 싶어요. 저의 영화 까메오 출연도 있고 이미지도 좋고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다른 적합한 연기자 자료 찾아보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그래. 근데 그런 자료는 모두 다 마이사가 보관하고 있지 않나?
무슨 말씀이세요? 원래부터 제가 다 수집하고 정리하고 마이사님은 보관만 <laughs> 하신 거예요.
그래. 수고가 많네.
수고는요. 원래 회사 돌아가는 건 마이사님보다 제가 더 잘 알고 있어요.
그래. 알았으니까 나가봐.
네.
아, 우리 숨 좀 쉬자. 어? 왜 이렇게 갑자기 스케줄이 많아졌어? 컴백 공연 끝나면 음악 방송만 잡는다며. 근데 이게 뭐야? 뭐? 공연이 코앞인데 연습 스케줄이 꼬이면 어떡해. 알았어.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럼 방법은 하나야. 내가 세주 사장님 잘 아니까 연습실 쓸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 그리고 인터뷰는 그 이후로. 오케이? 오케이.
축제 때 학생회 대표로 뭐 해야 하는데 뭐하지? 뭐하지 뭐하지 뭐하지?
춤출까?
단문자 안 온 지 3일째. <laughs> 아, 나라가 춤추면 되게 웃기겠다. 어.
까불이 너네 집 앞이다. 나와라 오바.
나 큰일 날지도 몰라. 한시가 급해. 빨리.
야, 그냥 니네 왈츠 쳐라. 그때 되게 웃겼어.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야, 주인도 없는 집에 우리만 있으라고?
아니, 잠깐이면 돼. 어?
야.
동작 봐라. 빨랑빨랑 못 나오나?
뭐야, 빨리 얘기해. 나 바빠. 문제 있다는 것도 뻥이지?
아니, 문제 해결됐어. 어휴, 간다.
뭐야, 맨날 이런 식이지.
아, 이제 좀 살겠네. 예, 여보세요? 아, 세주 아저씨, 제 영생인데요. 네, 아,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 이따 밤에 혹시 연습실 좀 써도 될까요?
연습생들이 밤에 안 쓰니까 그렇게 하도록 해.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렇지 않아도 연락하려고 했었는데 너 혹시 시트콤 해볼 생각 없니?
네? 시트콤이요?
나는 태동 엔터. 뭔가 역동적이지 않냐? 클 태 움직일 동. 큰 움직임.
치, 큰 움직임은 무슨 태동, 임신 5개월 막 이런 거 생각나고 그러지 않냐?
그래? 야, 그럼 이건 어때? 동태. 동태.
대꾸해야 돼?
근데 좀 치우고 좀 살아라. 이거 너무 더러워서 집중이 안 된다. 집중이 진짜.
아유, 너는 깨끗해도 집중 못하잖아.
이게 사람 사는 방이냐 돼지우리지?
<laughs> 그럼 더 잘 됐네. 너랑 어울리잖아. 돼지우리 너한테 맞춰준 거야.
오호, 그래서 맞추자구나.
너 또 시작하자는 거냐? 회사 차리기 전에 한 따까리 한번 해볼래?
아, 진짜 내가 돌았지. 이런 인간하고 내가 회사 차릴 생각을 다 하고 진짜.
갑자기 막 자신이 없어질라 그러지.
무슨 소리? 나 지금 누구보다도 자신 있거든?
사장님, 이거 망우초 달인 거예요. 걱정하고 근심을 없애준대요.
와, 고맙습니다. 진짜 그렇게 되면 좋겠네요.
사장님 너무 걱정하시니까 제가 마음이 안 좋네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제가 너무 무심해서 소중한 사람들한테 잘해주지 못한 탓이죠, 뭐.
그럼 지금부터라도 서로 알아주면 되잖아요. 사장님 먼저 알아주고 사장님 마음도 먼저 알려주고 변함없이 소중하게. 어때요?
진짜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요? <laughs> 이거 뜨거우니까 살살 불어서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영생이를 우리 시트콤에 출연시킬까 해. 괜찮다면 마이사가 이것 좀 맡아줬으면 하는데. 영생이 우리 회사에 데리고 오고 싶은데 계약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유.
난 아직 너희들이 다 필요하다.
제작비 내역서입니다.
응, 그래. 어이구, 문서 폼이 이거 다 바뀌었네?
네, 전월 및 타사 대비가 한눈에 확실히 보일 수 있도록 여기 다이어그램과 그래프로 한번 정리해보았어요. <laughs>
어, 그래. 확실히 보기 좋네. 이거 차이사가 지시한 건가?
그럴 리가요. 차 이사님은요, 이런 양식 같은 거에는 전혀 관심이 없으세요. 이건 전적으로 제가 스스로 이런 회계 양식을 고안해낸 거랍니다. <laughs> 아, 그리고 뿐만 아니라요. 저희 2H에서 사용하는 그 문서 양식 있잖아요.
응.
그것도 새로 한번 구축해볼 생각이에요.
어, 그래. 잘 추진해봐. 나가봐.
<laughs> 별 말씀을요. <laughs> 예?
나가보라고.
네.
어휴, 오늘따라 무지하게도 열심히 일하네.
저 대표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어, 깜짝이야. 어, 그래. 무슨 얘기야?
저 갑작스럽게 죄송한데요. 저 그만두겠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자네 뭐야? 뭐 아침에 내가 화낸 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니, 그런 거 아니고요. 저 스카우트 제의 받았습니다. 아, 저도 사실 여기서만 이러지 다른 데서 능력 인정받습니다.
그래? 스카웃? 어떻게 회사는 탄탄한 회사고 연봉 많이 준대?
네, 뭐 이사직으로 제안하더라고요.
그래. 그러면 내가 잡을 수가 없겠구나. 그래, 알았어. 축하해.
어우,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당황스럽습니다.
나가봐.
아, 예.
태희, 보고 싶어. 빨리 회사 나와. 사장님도 태희 찾아. 세동 아저씨, 외박하고 회사도 안 오고. 어디에요? 식구들이 걱정해요.
완전 좋아, 치맥. 치맥이 제일 좋아.
국민아! 언니! 어머! 안녕!
아유. 야, 너 끈 풀렸네.
아, 하늘에서 온 선녀 같다.
아, 형 같이 가요.
가다 와.
다 했다. 야, 너 이러고 다니다가 넘어져.
뭐야, 지금 신발끈 짝짝이로 묶였잖아. 우리 쌤 이렇게 언밸런스한 거 안 좋아해, 그치 쌤?
좋아요.
거봐요, 언니 좋대잖아요. 언니, 나 사장님한테 먼저 가봐야 돼.
그래.
어. 안녕. 국민이 안녕.
그래. 가게도 좀 놀러 오고.
완전 내 스타일.
준쌤 뭐해? 빨리 와. 준쌤 가자. 치맥, 치맥, 치맥.
저 사표 냈습니다.
뭐? 왜?
왜라뇨? 이사님 회사 들어가려고 그러죠. 제가 빨리 투입돼서 초기 작업하시는 거 도와야죠. 저 잘했죠?
야, 그래도 너무 빠르잖아. 대신할 사람도 뽑아야 되고 인수인계도 해줘야 되고.
우리 이사님 이렇게 착하시다니까 내 회사가 아닌데도 생각해 주시고. 사실 이 마 이사님 생각하면 별로 내키지는 않는데 저는 이사님만 믿고 가는 겁니다.
야, 너 혹시 우리 회사로 온다고 형한테 말했냐?
아, 제가 바보입니까? 아무리 그래도 형제끼리 민감하실 텐데 차 이사님하고 마 이사님하고 두 분이 회사 차린다는 거 절대 말 안 했죠.
그래. 너 형한테 절대 말하지 마. 응? 응? 내가 다시 전화할게.
네.
차세동, 마태이가 회사를 차려? 그리고 직원을 빼가?
뭐야? 장 실장이 벌써 그만뒀다고? 일로 오겠대?
그래도 다행히 형은 아직 모른단다, 야.
그거는 다행인데 장 실장 그거 미친 거 아니야? 뭘 보고 일로 오겠다는 거야? 그나저나 희경 이것들은 왜 대답이 없어? 나 까인 거야?
아직 회사 이름도 안 정했는데 일로 오겠다고 하는 장 실장이 정상이 아닌 거지, 걔가.
참, 그치, 정상이 아니지. 어머.
뭐.
마태희 차세동 사장님 창업을 축하드립니다. 번성하시길.
어떡해. 선배가 알았나 봐.
까불이 연습실로 내려와라. 완전 긴급 상황.
내가 왜 도와줘야 되는데? 이번엔 안 속아.
말로 설명 못해. 와보면 알아. 빨리 와.
내게 하고 싶은 그 말, 내게 주고 싶은 그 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언제나 그렇게 내게 어울리는 그 말, 매일 부르고픈 그 말, 꽃보다 아름다운 나의 천사 너뿐이야. Oh, 내 눈빛이 자꾸 흔들리는 걸, 내 입술이 자꾸만 마르는 걸, 난 너만 보면 너와 있을 때면 너와 있을 때면 바보가 되어버리지.
까불이 왔으면 들어오지. 너 거기서 뭐하냐? 너 이 오빠 노래 감상했냐?
세상에 감상할 노래가 얼마나 많은데.
괜찮아. 그냥 멋있다고 반했다고 해도 돼.
뭐래. 자꾸 헛소리하면 나간다.
야, 알았어, 알았어. 야, 근데 나 진짜 노래 잘하지 않냐?
가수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오늘 용건은 또 뭐야?
이거 새로 쓴 곡인데 어떤지 좀 들어줘.
내가 왜? 오빠 가끔 좀 웃긴 거 알지?
아니, 내가 누굴 생각하면서 쓴 건데 냉정하게 판단해야 될 사람이 필요하거든? 근데 그게 너라면 가능할 것 같아서.
그래? 그럼 그냥 내 기준에서 판단하면 되는 거야?
응.
찬아라, 지금 네가 더 웃겨.
노래 어땠어?
나쁘지 않았어. 편안하면서도 애틋해.
역시 너라면 정확히 집어낼 줄 알았다니까. 곡 제목 뭘로 하면 좋을까? 까불이 어때?
뭐?
네 생각하면서 쓴 거니까 까불이 어떠냐고.
자꾸 장난칠래?
아, 나 부탁 하나 더 있다.
또 뭐? 아니다. 안 듣고 안 들어줄래.
아, 내일 나 공연 있거든. 보러 와라.
싫어.
와, 진짜 너무한다. 야, 나 이렇게 피곤한 와중에도 너 보겠다고 이렇게 왔는데 너 어째 한 번은 안 오겠다 그러냐?
그러니까 피곤한데 뭐하러 오냐고. 누가 오래?
그러니까 네가 오라고. 내일 5시 공연이다. 늦었다. 얼른 들어가. 꼭 와! 너 안 오면 나 또 온다!
야, 이거 진짜 배신감 느꼈을 텐데 형 성격에. 아니 이 정도 반응이라면 너 진짜 상처받은 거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안 되겠다, 안 되겠어. 그 회사 못 만들어. 아니, 너하고는 회사 못 만들어. 회사 이름 하나 짓는 것부터 이렇게 어려워가지고 무슨 일을 하겠냐.
누가 할 소리. 너 말 한 번 잘한다. 내가 먼저 말했어야 되는 건데.
너 그 말 내 입에서 나오게 기다린 거 아니야? 응?
눈치챘으면 빨리 손들었어야 될 거 아니야. 왜 일을 이 지경까지 만들어놔. 어떡할 거야 이제.
어떡하긴 뭘 어떻게 해. 다시 출근해야지. 이 정도 방황했으면 됐다. 야, 에이, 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야지. 넌 어떡할 건데?
나? 아, 나도 너처럼 쉬었으면 좋겠다. 일만 생각하면 당장이라도 돌아가고 싶지. 내 청춘 내 열정 다 바친 일인데. 근데 내가 세주 선배 얼굴을 어떻게 보냐? 여기서부터가 너와 내가 다른 지점이다.
야, 너 얼굴 두껍고 뻔뻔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럽잖아.
그래, 서러워 죽겠다. 얼굴 두껍고 뻔뻔한 걸로 첫째가 너라서.
아, 잠깐 생각 좀 해봐.
생각은 하냐?
야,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약하게 나가면 안 돼. 응? 지금 대충 우리가 사과하고 들어가잖아. 그럼 형 성격에 더 기고만장하고 완전 뒤끝 장렬이야.
북치고 장구치고 있네. 하긴 뭐 너나 나나 세주 선배 전문가긴 하지. 너무 잘 알아서 탈이지. 근데 어떻게 사과 안 하고 들어가냐. 지은 죄가 있는데.
일단 사표를 딱 내. 응? 야, 그럼 형도 우리한테 미안한 게 있고 또 우리 없으면 회사가 돌아가겠냐? 응? 근데 막상 사표를 딱 내면 형이 우리 이렇게 딱 붙잡을 거란 말이야. 응? 그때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싹 들어가는 거지. 자연스럽게.
선배가 우릴 붙잡긴 할까?
야, 뭐 15년을 겪고도 모르냐? 형 우리가 필요하다니까.
하긴 넌 자르더라도 나는 붙잡겠지?
형, 우리 없으면 안 돼.
맞아. 선배는 나 없으면 안 돼.
예, 내가 다른 건 몰라도 형 머릿속하고 마음속은 내 지도 보듯이 딱 들여다보고 있거든. 응? 한잔하고 내일 사표 쓰러 가는 거다.
또 마시냐? 나 진짜 이것만 마시고 안 마신다. 야. 아.
오, 아, 어쩜 이렇게 의자도 나한테 딱 맞춤이야. 아주 그냥 여기는 역시 내 자리야.
야, 뭐하냐?
아유. 어? 어? <laughs> 책상 정리해, 책상 정리. 아우, 이사님이 하도 자리를 비웠더니 먼지가 너무 쌓였어. 뽀해.
희빈, 왜 거기서 출근해?
어?
이사님 자리 정리하느라고.
너희도 걱정이 진짜 많구나. 내가 무슨 일 있어도 꼭 데리고 올게.
어머, 자기도 일해야지. 그 찾을 시간이 어딨어.
그래.
야, 내 걱정할 때가 아니야. 꼭 데리고 올게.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아직 안 나오셨어요.
아, 날씨 좋고. 여보세요? 차 사장님! 아, 저 장이사입니다. 어디로 출근할까요?
장이사, 아니 저기 장 실장, 미안하게 됐다. 그 일이
예?
좀 잘못된 것 같아서.
아, 누구 맘대로요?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이제 와서 그럼 저는 어떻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내일 5시 공연이다.
나라야! 차나라! 어? 어? 야, 몇 번을 불러.
아, 미안. 왜?
아, 학교 축제 물품 사러 같이 가자고.
응.
신우 있잖아. 나까지 같이 가야 돼?
야, 드는 건 내가 해도 고르는 건 자신 없어.
가자, 어?
알았어.
응.
가자.
야, 왜?
네 생각하면서 쓴 거니까 까불이 어떠냐고.
나라야, 가자.
아니, 우리 장 이사님께서 이 누추한 회사에는 웬일이신가?
대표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나 봐요. 대표님께서 용서해 주실 때까지.
딱 됐고. 아, 다른 회사 간다면서.
안 갑니다. 아, 못 갑니다.
못 가? 아, 난 스카우트 된 줄 알았는데. 그럼 다른 사람들은?
금방 오십니다. 금방. 예.
그래?
대표님, 어떻게 해야 저를 용서해 주실지.
용서? 아, 일단 석고대죄하는 마음으로 반성하고 있어. 용서는 그 다음에 생각해볼게.
뭐 하는 거야?
어머, 뭐야? 장 실장님, 뭐 하세요? 이거 다 소품실에서 갖고 온 거야?
아니, 그거 혹시 석고대죄예요?
뭐야, 왕한테 잘못했을 때 용서 비는 거? 그거 사극에 나오는 거야 지금?
아니, 근데 왜 여자 한복이야?
남자 한복이 없어서.
비장해, 비장해.
엄마! 장 실장, 뭐 하는 거야?
대표님, 제가 석고대죄를.
어? 아니, 내가 석고대죄하는 마음으로 반성을 하라고 그랬지 언제 석고대죄를 하라고.
대표님, 지금 대표님 웃으셨어요?
아니, 지금 내가 웃는 게 아니라. 아, 몰라, 그냥 일들 해. 빨리.
대표님 지금 웃으신 거 맞지?
아, 장 실장님 축하해요.
아니, 뭘 축하하는 거예요, 저게?
대표님 웃으셨잖아. 그건 바로 용서거든.
<laughs> 진짜.
최고다, 최고.
야, 빨리 가자. 시간 다 됐어.
아, 알았어. 아, 까불이 안 오네. 좀 와주지. 하는 수 없지 뭐. 내가 또 보러 가야지. 까불이.
아, 알았어. 무대 한두 번 서봐. 주인공은 원래 항상 웃기는 거야. 알아, 알아.
세동 아저씨! 태야! 잘았어, 잘았어.
아우, 좀 놔.
이사님, 드디어 오셨네요.
저희가 얼마나 걱정을 많이 했다고요. 아.
걱정? 걱정 그렇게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야, 자기야.
형 있어요?
예, 아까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왜 이래?
이게 두 사람의 진심이야?
응. 잘 처리해주기 바래. 이제 잡아야지. 응? 미안하게 됐다. 동생아, 돌아와다오. 제발.
그래, 알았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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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